다들 모여!
운명에 간섭하는 자는 결국 자신의 운명에 굴하기 마련이지.
다들 모여!
어우, 그건 좀 심하지 않아요?
<laughs> 이걸로 우리의 유대를 확인하고 가는 거지. 오, 우리 안돼 굉장히 과감해. 우리 안돼 과감한 거 확인했어. 하나로 묶는 의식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하나로 묶어버리는 의식 같은 거죠.
그래요, 바로 그거예요.
좋아, 노바의 시야 확인 완벽했고 깔끔하게 일 스택. 디발특 저거 개좋아. 나도 저거만 찍어. 난투 사기 특성이야. 근데 그 슬로우가 결국엔 증가된 이속에도 적용이 돼서 느려지긴 할걸? 결국에 슬로우는 이기지 못한다.
아, 물론이죠.
그대는 카라멜 마키아토 여전히 활용이 쌓여있어요. 좋아 좋아. 비밀작전.
바로 그거예요.
아, 그래, 내가 잘못 본 거지. 방금 스킬이 안 나간 것 같아. 방금 이상한 모션이 보인 것 같은데 난 아무것도 못 봤어. <laughs> 어, 여기 건방지 이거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잡아! 그렇지! 이건 우리 겁니다, 이제.
나.
지엔지앙 믿고 있었다고. 쏙.
만세! 잘 자요.
아빠, 내가 이 조합 이긴다고 했잖아. 완벽한, 완벽한 조합 구성이었다니까.
화물이 곧 배치됩니다.
크로미가 피 깎고 그 피해를 마, 마무리를 노바가 해버린다?
일단은 물러서야겠습니다.
너무 완벽하다.
오, 제 상처를 되돌려 주셨네요. 고마워요.
도망가!
할 일이 쌓여 있어요.
활용이 쌓여있어요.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왜 이거 포탄 썼어? 좀 아까운데.
제 손으로 직접 처리할 시간이에요. 오, 제 상처를 되돌려 주셨네요.
잡아, 저거. 발가벗은 송하나.
고마워요.
아무것도 없다. 가서 찔러버려! 나 만화가 없어.
어서 시작이요.
평타라도 열심히 치자.
제 상처를 되돌려 주셨네요.
가라, 모래먼지 빵이야, 빵이야.
역시 믿음이 갔다니까요.
더 강해져서 돌아오겠습니다.
좋았다. 딱 막으러 가면 깔끔하겠구만.
할 일이 쌓여 있어요.
활용이 쌓여있어요.
잘 자요.
아이고, 스택 너무 감사합니다.
예. 믿음이 갔다니까요.
그래. 야, 역시 구출의 명수.
아니야.
오, 노바, 노, 노, 노바. 오케이. 나이스. 살렸어, 살렸어.
역시 믿음이 갔다니까요.
띵.
아, 이거 블루미가 지는 게 말이 안 됐다니까, 사실.
미안해요.
오, 이거 부두춤 힘인가? 설마?
천사의 영광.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다시 한번 싸워볼까?
돌아와.
블루비트도 잘 보라고. 거기가 아니라고요.
저게 산다고. 와, 이거 루비, 루비 미쳤어. 루비 미쳤어.
몰라요?
루비 때문에 또 쳤어.
아니요.
죽어.
비상탈출 시간은 제 손 안에 있어요.
허허. 걱정하지 마. 이게 이겼어, 이겼어.
아, 안 돼, 안 돼. 당신이 있는 거기가 아니라고요.
누가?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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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두인, 두인이 형 여기 맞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맞아.
자, 그럼 갑니다. 제 상처를 되돌려 주셨네요.
오우야, 오우야, 안 되지, 안 돼. 무라 죽어. 안 돼! 루비 먹지 마. 그렇지, 못 먹어. 어디 블루 옆에서 루비를 먹으려고.
이번 건 멋지다고
역시 믿음이 간다니까요.
멱살 잡아, 멱살 잡아.
긴장할 뻔했.
데리고 와.
시간은 제 손 안에 있어요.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일 굴레 일 킬이야, 일 굴레 일 킬.
지금은 후퇴해야겠어요.
아, 뭔, 지금 딜. 그래도 우리 팀 딜러가 잘 따라오고 있어. 지금까지 제 절반 딜들이었는데, 지금 노바가 굉장히 잘 따라오고 있어요.
몰라요?
이번 판 아주 희망차. 띵.
아, 물론이죠.
도망가. 아, 저기 안 죽어.
제 상처를 되돌려 네요. 고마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말 잘하셨어요.
이거지, 이거지.
게임 시작.
이건 달려라, 너.
항상 짐만 되는 건 아니야.
힘내라, 킹옴.
화면 공략 개시.
신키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안 돼! 모래시계 몸빵에! 모래시계 몸빵 세워!
미안하지만 운명이에요.
오, 모래시계 안 챙겨.
작전상 후퇴해야겠습니다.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좋아, 좋아. 실례지만 지금 불타고 있습니다.
제가 누구보다 좀 세거든요. 아, 물론이죠.
아, 물론이죠. 크로미가 양념하면 노바가 바로 킬. 바로, 바로. 어. 저런, 저런 쓰가지들 우리 거를 죽여버려.
제대로 하지 않았어요?
안 돼요. 싸웁시다.
정말
죽어라, 죽어라. 물약이 있는데 왜 먹질 못하니.
친구요. 정말 훌륭한 치유였어요.
비록 작지만 우리에겐 중요한 승리예요.
신스킨 리뷰? 리뷰는 보긴 했어요. 보긴 했는데 유튜브엔 없고 다시 보기엔 있을 거예요.
이쪽이요?
화물을
아니,
죽어라, 넉대 인간.
치료가 필요하다. 좋은 놈이군.
바퀴찜, 바퀴찜, 바퀴찜.
역시 믿음이 간다니까요.
아이야. 띵.
미안해요. 과거로 돌아가!
짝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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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깍.
잡아!
움직이자고요.
죽어라, 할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죽어라, 디바!
주셨네요.
어림도 없다, 그것은.
고마워요.
여긴 바로 크로미존.
힘내세요.
아!
잘 흘러가고 있어요. 오, 제 상처를 두드려주셨네요. 고마워요. 어서 움직이자고요.
좋아, 좋아.
비록 작지만 우리에겐 중요한 승리예요.
좋아요. 이번엔 얘를 공격할 차례예요.
우리 정비가 안 돼서 한번 쉬고 가야 될 것 같아.
나니까요.
아오자님 안녕하세요.
바로 그겁니다. 힘내십시오.
바로 그겁니다. 육만 딜.
친구요, 정말 훌륭한 치유였어요.
싹 빨아버려, 블로미! 으아! 하지만 블로미는 역할을 다했다.
해요.
아, 이것이 블로미. 그렇다. 우리가 크로미로 이기지 못했던 건 조합 문제가 아니었을까? 팀에 노바가 없었기 때문이지 않았을까? 하지만 이젠 있다. 노바.
화물 폭격 개시.
아, 그러고 싶은데 플래티넘이랑 뭐야? 뭐 소송 같은데 하나도 안 아파 보이네.
그대로 해야겠어요.
플래티넘이랑은 듀오가 아예 파티가 안 되네. 구원단 출동! 살리러 가! 그레이맨, 그레이맥스 자네 미쳤나?
제 손으로 직접 처리할 시간이에요.
도망가.
나
죽어! 하나하나 동하나 죽어! 어, 안 돼.
또 이쪽이요? 아니, 이쪽은 처음이야.
우와, 비쌤!
위로가 될진 모르겠지만 금방 다시 살아날 거예요.
깊은 산속 비쌤.
친구요, 정말 훌륭한 치유였어요.
누가 와서 먹나요?
음, 미안해요.
두 번 돌아오는 거야. 아, 나 총 맞았어. 야, 사람한테 총을 쏘네. 실화인가?
바로 그겁니다. 힘내십시오.
돌아오기 전에 죽였다. <laughs> 어떠냐? 따라라라라, 따라, 따라. 이것이 블로미의 힘이다. 아! 양자급 가속! 아! 와, 와, 씨, 뭐야, 피 차는 거.
정말 훌륭한
쳐버린 피 차기.
미안해.
핵만 쳐딩. 호호이! 좋다. 우리에게 부족한 건 노바였다. 블로미가 십만 딜을 넣으면 뭐해. 죽이질 못하는데. 우리에게 필요한 건 블로미가 십만 딜을 넣을 때 킬을 따줄 수 있는 노바였던 것이다. Easy. Easy peasy 하구만, easy peasy. 아! 점수가.